화약통이다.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쓰레기 같은 놈.
선체 파괴자가 좀 빠르긴 하거든요?
못한 세례를 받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올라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말도 안 된다. 존내 빠르네? 음, 동시송출하는구나. 희성이 그러면은 조만간 상호형 초대석에서 보겠네? 챌린저 서포터 초대석 천점 달았다고? 지렸다. 어, 희성이 지렸다. 윈몰에서 보자고. 조만간 세기말까지 올려놓을 테니까 조만간 보자고.
지옥의 불길도
희성이요? 희성이 잘생겼지? 근데 제가 알기로 희성이가 폼이랑 살이랑 동시에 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희성아 나도 살 찌고 많이, 많이 찌고 있다. 어, 너 저번에 봤을 때, 처음 봤을 때랑 좀 많이 달랐어. 놀랬어. 애가 살이 쪄가지고 이목구비가 잘 안 보이더라고. 나 깜짝 놀랬잖아. 그래서 희성이 또 한잔 해야 되는데 인정? 음, 맞다 맞다.
내가 돌아왔다.
아, 몸은 좀 괜찮아졌어? 희성이 맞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몸이 안 좋아가지고 방송도 막 좀 오래 쉬고 그랬었는데. <clears throat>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안전이 제일이지.
살짝 안 좋은데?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금화를 내놓아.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찹이다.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떨어지네. 또 간다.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그런 것 같은데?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라인 좋고요.
단칼에 보내드리지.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뭐 어떻게 저기서 죽었어?
버러지들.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 타올라라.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학살은
정글 뭐더라? 제드? 갱킹이 좀 셀 것 같은데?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약통이다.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러지들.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디테일이 아쉽다. 오 분 지나야 포탑 방어력이 약해지는데. 아, 쏘리. 하나 배웁니다. 나 사실 그거 잘 몰랐어.
모조리 불살라주지.
아, 오 분 지나야 포탑 방패 약해지는구나. 군대 갔다 와서 데이터가 좀 부족하달까?
쓰레기 같은 놈.
이게 터져? 사기챔.
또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눈물바다가 뭔지 보여주지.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아니, 저걸 플래시를 써버리네? 곧 육 렙이거든요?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어, 그렇지. 조심조심. 여기 실수하면 킬각이거든?
타올라라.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내 Q가 좀 더 셀걸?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Q 빠졌다.
금화를 내놓아. 학살자의 보디에 매달아 버려라.
아주 좋아, 트런드라 센스. 하나 뜯었어도 됐겠는데? 전판 피오라보다 이 사람이 점수 더 높긴 한데, 근데 이게 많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점수가 높다고 꼭 잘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프로 지망생이거나 프로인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못하는 챔피언 연습하려고 갱플 대 어떤 거에 상성 구도를 보기 위해서 일부러 유리한 픽을 놔두고 약간 이런 걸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연습, 솔렙이, 솔랭이 원래 연습의 장이라서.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쓰레기 같은 놈. 금화를 내놓아. 벌어지게 난도질을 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피가 저렇게 없는데 라인 푸시 하잖아요. 잘하는 사람이라 그래.
쓰레기 같은 놈.
내가 화약통 다 쓴 거 알고 라인 푸시 하는 거거든.
화약맛 좀 봐라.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원래 좀 못하는 애들은 딜교 망하면은 라인 푸시 못하거든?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쇼부 잘 보면은 솔킬을 딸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잘하고 못하고의 개념으로 솔킬을 따는 게 아니고 킬 캐치를 잘하면은 따는 거거든요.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제 삼 킬 먹은 상황이 아니었다면 되게 안 좋은 구도가 됐겠지?
천천히 죽여주마.
화약통이다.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뭐, 효과 만점이군. 쓰레기 같은 놈 천천히 놀아드리지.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여기가 쏠마을이다. 쉽게 죽여주지 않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 안 죽어? 어? 죽었네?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이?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이 차 하자, 이 차 하자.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엄마,
내가 돈이 많아서 근데 돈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웬만한 건 다 되는군.
이거 그냥 제드 안 따라가고, 제드 안 따라가고 그냥 이 차 쳤으면은 밀었을 것 같은데.
잊지 않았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쇼부 볼라 그러나?
가차없이 처단하마. 버러지들.
제드까지 올 수 있어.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일부러 꼬시는 거잖아요, 누가 봐도. 그죠?
타올라라.
제드가 뒤를 봐주고 용을 주고 뒤, top을 날 잡으려고 할지도? 아, 아래 보일 때까지 사려야겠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신드라까지 올 수도 있겠는데? 신드라는 안 오네요. 이러면은 이 대 일은 받아칠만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음, 여기서 딜교 좀 잘해놓으면 받아칠만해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또 간다.
금화를 내놓아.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피가 차버리네.
화약맛 좀 봐라.
어, 이거 피흡 아니었으면은 딱 힐각이었는데 응수 반응 못하게 해가지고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힐 낭비했네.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그냥 Q를 빨리 써서 응수를 빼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생각을 잘못했네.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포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싫어요.
이런 건 백뿐, 내 영혼은 그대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씨에스 편하게 먹게 해줄게.
벌어지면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어, 나 트위치 씨에스 먹게 해주려고 한 건데 집을 가버렸네. 오케이. 이 판은 이제 피오라랑 제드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에이디 기반 빡센 애들이 둘이나 있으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테락 가면 좋겠죠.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위에서 전령 먹었으니까 하지 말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꽁키를 많이 줘 갑자기. 에반데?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벌어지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야 좀 따줘.
지면으로 거의 보내드리지. 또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금화를 내놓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핏빛으로 그물을 뒤덮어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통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 쓰긴 아까운데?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금화를 내놓아. 쓰레기 같은 놈. 학살은 계속.
선체 파괴자 한번 해볼까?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원래 스테락이 훨씬 좋긴 한데 이거 뭔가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쓰레기 같은 놈.
내가 지금 사이드 휘어잡을 수 있으니까
또 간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좀 때려주는 것도 중요해요, 이런 건. 화약통 없으니까 조심. 내가 저걸 안 때려놨으면은 제드가 신드라랑 날 잡으려고 할 수도 있거든.
버러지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천천히 죽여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밀죠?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이 맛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쉽게 죽여놓고. 사라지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본대가 나가줘야 내가 사이드를 할 수 있는데? 카시텔 기다리든가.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이게 신드라만 사이드 안 오면은 내가 이 대 일까지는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이거? 안돼 안돼 안돼.
되었습니다.
가차없이 처단하마. 금화를 내놓아.
선체 파괴자라 좀 빠르긴 하거든요?
못한 세례를 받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올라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말도 안 된다. 존내 빠르네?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어디 어디야?
제압되었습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오씨, 어떻게 알았어? 대박. 눈치가 빠른 꼬맹이 있네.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이거 피오라 더 커면 안 되는데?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약통이다. 더 강해져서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오우, 야. 살벌한 거 봐요.
떨어지네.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화약맛 좀 봐라. 음. 타올라라. 난 망자들의 전생이다.
안 아프거든요. 나 몸짱 갱플이라고.
화약맛 좀 봐라. 받아라 인간이야.
아, 더블유 일 초인데. 쏘리, 미안. 이건 지장이 있는 데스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본대가 이겼어. 바론 try? 텔 on, 텔 on. 아니 근데 템 차이고 지랄이고 피오라 상대로는 그냥 손싸움 지면은 지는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약통 응수로 막았다? 근데 내가 귤이 없다? 진 거지 뭐. 귤 없는 타이밍에 물려가지고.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멈춰.
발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디서 귀환을 할까 얘가? 위로 빠지는 무빙이었는데. 됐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잘 타줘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오라 갈 거야. 미리 타드릴게요.
화약통이다.
이거 못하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들어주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학살은 계속된다.
오, 씨야, 그거 맞아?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떨어지네.
잘못 눌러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까베. 맞았으면 이거 걸었어도 됐겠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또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지와 결선, 이게 바로 자비다.
더블유 빼. Good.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화약 맛 좀 봐라.
못 맞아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할만한데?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금화를 내놓아. 음, 내가 없음 짝 즐겨라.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화약 맛 좀 봐라. 쓰레기 같은 놈 단칼에 보내버리지. 더 강해져서 돌아온다.
텔 탈게 그냥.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금화를 내놓아. 타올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목숨을 선사하마.
아,
화약통이다.
그렇게. 얘 왜 이렇게 뭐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적의 억제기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롤로짱 잡. 어, 오케이.
소환사 한 명 게임.
소환사 한 명이.
Good. Carry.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